라이터 착 붙이면 입에서 확 불 나갈 것 같아.
물 한번 붙여.
어우, 목 타고 오는 거.
진짜 대단하시다.
어우,
와. 어, 이씨, 저기 이씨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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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너무 추운 거 아니야 지금? 아니, 저 우리 좀 너무 추우니까 뭐 술이라도 한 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어, 뭐 있어?
독주 같은 거 하나 지금 누가 저기 버린 게 있, 있거든.
아, 좋은데? 아, 좋은데?
<laughs> 괜찮아?
어, 그럼.
아, 좋아?
아, 그럼.
아, 이씨 이제 좀 살아난 것 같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브라질.
<laughs> 오늘은 왜 이렇게 오산까지 와가지고 노숙자처럼, 노숙자분들한테 죄송하지만 그런 컨셉으로 먹을 수 있는 아주 고도수의 독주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오늘의 반스키는
플랜테이션 OFTD. <laughs>
플랜테이션 OFTD. 간단하게 바로 설명.
플랜테이션은 럼, 럼은 뭐냐면 그 사탕수수를 증류한 증류주. 보통 이제 우리가 연상되는 게 해적술, 캐리비안의 해적. 플랜테이션은 그래도 나름 인지도가 높은. 그러니까 럼 하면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게 이제 바카디. 바카디가 대표적인데, 바카디 뭐 세계적으로 유명하고 뭐 칵테일 베이스로 많이 쓰고. 근데 플랜테이션은 뭐 나름 또 바에서 다 이렇게 쓰시는 일, 이 업체 정도 되고.
각자 일, 이 위 업체 정도 된다고 봐야지. 캐리비안 해적이라는 거는 카리브해 쪽에서 많이, 많이 생산을 하더라고.
이게 왜냐면 이제 플랜테이션이라는 것 자체가 대항해 시대, 식민 시대를 열은 거잖아.
그, 어. 어.
그래서 플랜테이션에서 overproof로 나온 건데 도수는 육십구 도. 바카디가 바카디 백오십일이라고 백오십일 프루프, 그러니까 칠십오 점 오 도짜리가 있었어.
와.
단종돼. 그거 말고 지금 그러니까 싼 럼으로 해서 칠십 도짜리 넘는 게 있는데, 그거 말고 약간 조금 그래도 충만한 맛을 내주는 럼치고는 이게 도수가 좀 제일 높은 것 같아.
어, 평으로는 좋은 거네.
평으로는 뭐
이거는 원산지가 어, 어디야?
원산지가 어딜 것 같아?
몰라.
<laughs> 아까 네가 말한 카리브해 그 근방일 것 같지?
<laughs> 어, 어.
남미 있죠? 이거의 원산지는 프랑스야.
프랑스가 그럼 식민지 <laughs> 지배를 했던 어딘가에서 사탕수수를 재배.
근데 그런 느낌하고 좀 비슷한 게 뭐냐면 그 메종드 페랑이라고 유명한 프랑스 꼬냑 회사가 있어.
어, 어, 어,
바베이도스, 트리니다드, 자메이카 이런 데서 원액을 사와. 그래서 프랑스에서 다시 블렌딩하고 숙성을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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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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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렇게 해서 나온 거야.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그치? 약간 식민지 갖고 와서 하는 그런 느낌이야.
여기 보시면은 오에프티디라고 써있는데 이거는 여기 Old Fashioned Traditional Dark라고 써있어요. 다크 럼이고 그런 뜻인데 사실 이걸 뭐라고 부른다.
를 여기 만드신 분들이, 아니면 이걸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Oh fucking this is delicious.
<laughs> 뭐 그런 뜻이고, 여기 아까 말씀드린 그 원액을 수입한? 어, 수입한?
수입, 그러니까 갖고 오는 나라들.
어, 갖고 오는 나라가 자메이카 이렇게 써 있어요. 기아나 뭐 발바도스 뭐 이렇게 어, 어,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발바도 트리니다드도 있고 뭐.
한번 마셔볼까?
그럼 가야지.
뚜따?
또 다. 이거 의외로 사장님이 많이 갔네.
하나, 둘, 셋.
오, 괜찮은데?
오, 되게 약간 파인애플 향 같은 게 난다.
열대과일향?
열대과일 향 같은.
한잔해.
한잔해.
색깔 엄청 짙어.
색깔이 딱 봐도 되게 짙네요.
카라멜 색소가 들어갔네.
냄새 맡아볼게. 어우, 알코올이, 어우.
예전에 그 디플로마티코 그 냄새, 어차피 그, 그 럼이니 같은 럼이니 그 향이 좀.
근데 알코올 부주가 좀 있다. 이거 너무 어어.
우리 야외고 지금 바람이 엄청 불잖아. 그거 감안해도 그치?
그지? 이 콜록콜록할 정도. 자, 마셔보겠습니다.
근데 뭔가 맛있다. 맛있어.
아, 아우, 어우.
<laughs>
아, 내가 chewing을 많이 했더니, 어우, 입이 약간 허는 듯하게 좀 애리고, 맛 자체는 맛, 이게 그러니까 맛 자체는 맛있다는 게 뭐 되게 깊은 맛이 나는 거는 너무 도수가 세서 잘 못 느끼겠고, 열대 과일 같은 단맛이 나.
콜록 콜록 콜록. 맛.
단맛이 좀 지배적으로 나는 것 같아.
나는 불맛이.
불맛도 나.
지금 다 타들어가고 있어.
어, 아, 아, 나 우리가 씨에스 육십 도짜리 많이 먹었을 때 느낌하고 또 완전 다르네.
<laughs> 완전 달라.
어, 이 목도 되게 타들어가고 뜨끈뜨끈하다.
어, 어우, 완전 지금 은해.
뜨끈뜨끈해. 보시는 분도 참고하셔야 될 것 같은 게, 우리는 경험 삼아 이렇게 먹었지만 뭔가 이렇게 neat로 chewing하면서 먹는 술은 아닌, 음미할 술은 아닌 것 같고, 좀 한번 원샷 싹 먹어볼까. 어우, 지금도 타들어가. 씨.
야,
근데 이렇게 먹으면 좀 낫다. 근데 입에서 진짜 불 붙이면 있잖아. 라이터 착 붙이면 입에서 확 불 나갈 것 같아.
물 한번, 와, 세다.
진짜 강렬하다.
근데 좋다.
<laughs> 아, 많이 추우셨나봐. 아, 김씨.
아, 확 속이 뜨거워지니까, 어, 추위가, 이게 한 사만 원 한대.
어, 어, 어.
사, 오만 원 정도.
사, 오만 원 정도?
어.
우리가 그 얘기를 안 들었네. 저희 그 예전에 틸링이나 인덜지 엘에프 쪽에서 협찬으로 그때 마셔보라고 시음해보라고 줬던 술을 이제야 뒤늦게 이제 까보게 됐네요.
아. 근데 이거 하이볼이나 진짜 칵테일에 넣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
왜냐면 이 지금 자체적으로 좀 나쁘지 않으니까.
어. 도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뭘 타도 도수가 타면 도수가 내려가잖아. 그거를 해소해주고.
그렇지.
어, 그러니까 고도수 칵테일을 만들 때 진짜 딱 좋아.
구독, 좋아요.
총평!
총평 플랜테이션 OFTD 화약 품은 럼. 총평.
우리 시대 사람들은 아마 다 봤을 거야, 그 드라마를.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laughs> 뭔지 알아?
아, 몰라.
진짜 몰라?
안 봤어.
<laughs> 에릭 대사 몰라?
안 봤어.
뭐 타는 냄새 안 나요? 내 마음이 지금 불타고 있잖아요.
아, 이거는 예능이나 이런 데 되게 많이 나오는 건데. 아, 최악의 리액션을 내가 받았습니다.
미안. <laughs>
이 보시는 분은 다 알 텐데 거의 뭐 타이타닉 안 본 수준이다. 목이 타들, 아니 목이 타들어간다고.
불타오른다고?
자, 그래가지고 뭐 어쨌든 인덜지 대표님 어, 잘 아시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어, 잘, 어, 네, 잘. 되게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됐네요. 우리가 언제 또 거의 칠십 도짜리를 먹겠어. 구매 의사지. 구매 의사 있습니까?
구매의사. 구매의사 있습니다.
있습니다.
어.
진짜 스트레스 받을 때 원샷 해도 돼. 뭔가 타먹기에도 되게 좋은
술자리 하고 약간 술 고플 때 있잖아요.
어,
약간 한 잔씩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어, 어떤 것 같습니다.
나중에 하이볼 한번 먹어봐야 돼.
그래야 우리만의 레시피로 지금까지 <laughs> 다 맞췄다.
안녕하세요.
야, 이거, 이거 우리 짱코도 한번 먹어봐야 돼.
오, 뭐야?
어이, 너무 많이 들이지 마.
이거 칠십 도짜리.
아니, 손 신경 쓰지 마. 팔십 도짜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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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 담아봐.
많이, 많이 드려, 많이 드려.
내 실력을 모르는구나.
아, 아,
<laughs> 우리도 한 잔씩 먹어보자. 칠십 도짜리 술 한번 먹어. 처음이지?
아, 칠십 도? 어.
어.
와.
냄새 좀 기발하지 않아?
어.
그지?
시원하다. 어.
나갑시다.
브라보.
원샷!
원샷. 오. 확실히 세네. 어, 목 타고 오는 거. 아, 나 깜짝 놀랐어.
아니야, 짱구나 술 잘 먹는 줄 알았는데.
약간, 그, 아니, 잘 먹는데, 아, 이거 약간 좀, 아, 잘 먹는데 이거는 약간,
<laughs> 잘 먹는데 뭐야? 세긴 세지, 그지?
완전 타들어가지.
어, 세긴 세다.
자, 얘 chewing 한번 해보라고.
싱.
머금고 입안에서 맛을 좀 느끼고.
어, 이렇게 따가워. 어, 따가워. 어, 나 왜 이렇게 따가워? 아, 여기 무슨 뭐 불, 물 들어온 것 같아.
장난 아니지? 어.
선생님, 혹시 한 잔 드셔 괜찮으세요? 아니, 귀한 건 아니고, 그래도.
그래, 또 독해가지고.
어.
어, 다행이네.
아우.
<laughs> 어떠세요?
하세요?
소나무 그런
어, 그래요? 아, 술 좀 잘 드시네. 술 많이 드시네. 아,
뭐 초등학교 술지개미 중학교 들어오면서 이제 백병 고향이 전남 순천이.
아.
아, 상남자시구나. 야, 진짜 대단하시다.
어우, 많이 드신가 보다.
와.